이번에 설명할 거는 그냥 서포터한테 필요한 라인에 관한 개념? 음, 그냥 라인 스왑을 하는 이유랑 왜 bottom이 이제 bottom 타워를 깨고 top을 가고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 그냥 간단하게 설명을 해볼게. 일단은 bottom 듀오가 라인전이 끝나고 왜 top을 갈까? 이거에 대해서 답을 내리기 위해서는 먼저 bottom이 왜 bottom을 가는지에 대해서부터 알아야 되거든? 이렇게 그리면 될라나? 어. 일단 bottom이 bottom을 가는 이유는 왜 bottom을 간다고 생각을 하는지 별 생각 없는 사람도 많을 거야. 근데 왜 bottom을 가냐면은 뭐 어느 정도 뭐 롤 좀 아는 사람들은 다 알겠지만은 용이 더 가깝기 때문이야. 그냥 용. 여기 용이 있잖아. 이렇게 bottom이 뭐 용이 더 가까우니까 용을 용에 대한 주도권을 주기 위해서 bottom을 가는데, 한 가지 더 이유가 있다면 bottom 타워가 가장 약해. 가장 취약해서 얘네같이 마구잡이식 초반 라인 배분? 막 어디 숨어있다가 막 top champ가 막 bottom도 가고 mid도 가고 막 카운터 안 맞으려고 막 그런 식으로 하는 거 방지하려고 타워를 가장 약하게 했어. 그래서 필연적으로 bottom에 두 명이 갈 수밖에 없는데 용도 있고, 이래서 봇 듀오가 bottom을 가는데, 그럼 bottom 듀오가 타워를 부시고 나서 top으로 올라가는 이유는 뭘까? 용 때문에 bottom을 갔으니까, 생각해보면 간단하지. 용 때문에 bottom을 갔으니까 라인전이 이제 한쪽에 타워를 깼다면은 보통 십 분 이후일 거 아니야? 십 분 이후에 전령이 나와. 그러니까 전령을 챙기고 또 전령으로 혹시 뭐 mid를 밀거나 타워를 밀거나 하는 거는 snowball에 굉장히 큰 영향을 준단 말이야. 그래서 bottom 듀오가 top으로 가는 거는 전령에 대한 주도권을 주기 위해서 가는 거란 말이야. 전령. 그래서 막 근데 bottom 라인전이 끝났다고 무작정 top을 가는 건 또 아니거든. 그냥 막 근데 랭크 게임 막 낮은 tier에서 보면은 그냥 뭐 어디서 막 이상한 거 그냥 보고 와가지고 bottom 밀고 그냥 무작정 top으로 막 가버려야 돼, 가버리고 top 가야 된다 막 이러는데, 그러면 안 돼.
먼저 봇 듀오는 이제 바, top을 갈 수도 있고 mid를 갈 수도 있단 말이야. 근데 bottom 듀오가 top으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먼저 이 용을 먹어야 돼. 왜냐면은 얘네 둘이 용 주도권 때문에 bottom으로 왔는데 top 그냥 그대로 그냥 top으로 가버리면은 용 주도권이 또 사라지는 거야 거잖아. 전령 주도권은 물론 챙기는 거지만은. 그래서 근데 뭐 만약에 천용이 뭐 대지용 같이 별로 안 좋은 용이야. 그러면은 과감히 skip하고 이렇게 top으로 전환을 해도 되긴 하거든. 근데 bottom 라인전이 끝나고 나서 전령과 용이 둘 다 살아있어. 그러면은 모두 살아있다면은 둘 다 힘을 줄 수 있는 mid를 가는 게 일단은 정석이야. 보듀오가. 특히 이제 mid champ가 이제 뭐 split에 좀 용이한 champ들, bottom 가가지고 솔라인 서기 편한 그런 mid champ들 있잖아. 예를 들면은 뭐 제드나 뭐 이렐리아나 탈론, 야스오, 뭐 아칼리 이런 것들. 이런 애들은 뭐 split이 용이하거나 혹은 뭐 라인 clear가 별로 안 좋은 경우, 이런 애들은 당연히 mid를 혼자 수성하는 것보다는 bottom 사이드를 도는 게 더 좋기 때문에 그런 champ들인 경우 딱 어떤 느낌인지 알지. 그냥 얘만 얘기해도 그런 경우에는 mid를 가는 게 좋아. 하지만 근데 만약에 mid champ가 사이드를 돌기 힘든 mid champ들도 있단 말이야. 네, 사이드 mid 사이드를 돌기가 힘들고 또 그 수성이 또 좋은 champ들, 라인 clear 좋은 champ들, 어떤 champ들이 있냐면은 제라스나 뭐 벨코즈나 뭐 직스나 애니비아 뭐 이런 것들 있잖아. 그런 애들은 mid 수성도 좋고 사이드를 돌기도 되게 힘들잖아. 일단은 되게 상존하기가 이런 데 갔을 때 뭐 dive를 당할 수도 있고 하니까 혼자 남겨졌을 때 힘든 champ들, 그런 경우들은 어쩔 수 없이 mid 챔피언이 mid를 서야 되는데 이런 경우에는 bottom 라인전이 끝나고 나서 용의 힘을 한번 주고 나서 용을 챙기고 top으로 올라가는 게 좋은 선택이야. 그리고 또 만약에 top champ가 수성 능력이 또 약해. 그리고 호응도 별로 안 좋아. 그래서 혼자 남겨지기 좀 힘든 champ야. 이런 경우에는 용을 만약 용을 그냥 신경 안 쓰고 top으로 달리는 플레이도 가능은 하거든. 이- 왜냐면 이런 경우에는 상대가 top에 안 붙어주면은 top이 그냥 바로 밀려버리잖아. 뭐 top에 만약에 뭐 티모 같은 게 있다고 쳐봐. 그러면은 혼자서 어떻게 bottom 듀오를 막겠어. 그래서 그냥 타워에서 두드려 맞다가 그냥 타워 바로 밀려버릴 수밖에 없는데 이런 경우에는 그냥 top이 바로 밀려버리기 때문에 정글이나 아니면 서폿이나 백업을 봐줄 수밖에 없단 말이야. 이 경우에도 상대가 결국에는 라인 분배가 이, 일, 일이 되는 거잖아. 이, 일, 일. 여기가 백업을 봐줘야 되니까. 어, 이러면은 라인 배분이 이, 일, 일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용은 남겨져. 우리 주도권은 어차피 우리가 지금 타워를 먼저 밀었단 가정하니까 더 유리한 팀일 거 아니야? 그대로 이제 이것도 밀고 전령을 먹고 그 다음에 추후에 용을 챙기고 이런 플레이도 가능하긴 해. 근데 만약에 이렇게 용을 스킵하고 top으로 왔다 이런 경우에 상대가 오히려 top을 그냥 버려버리고 적당히 용 쪽으로 붙어가지고 기습적으로 용을 챙기는 플레이도 가능은 하거든. 그래서 만약에 이런 플레이를 하려면은 최소한 십사 분 이전, 그리고 포탑방, 그러니까 십사 분이죠. 포탑방패가 살아있는 포탑방패가 한 두 개 정도? 두 개 이상. 두 개 이상 남았을 때만 가능해. 왜냐면은 상대가 포탑방패 두 개 이상을 버리고 용을 챙기러 가는 거니까. 그거를 버리, 그냥 과감히 버리기에는 또 손실이 크거든. 만약에 지금 뭐 시간이 한 이십 분이고 타워가 그냥 딸피야. 그럼 bottom 듀오가 굳이 두 명이나 투입해가지고 이거를 밀, 뭐 거의 뭐 가치가 없는 거지. 그러니까 과투자된 거지. 그러니까 이거, 이런 경우에는 시간이 좀 많이 남거나 아니면 타워 뭐 거의 풀피야. 이런 경우에는 뭐 밀기 힘든 타워를 두 명이 투자해가지고 미, 미는 경우니까 충분히 가능하겠지. 뭐 실제 인게임 들어가서는 상황에 따라서 원딜 챔프랑 어, 어떤 어떤 원딜 챔프냐, 뭐 사이드를 혼자 돌기 쉬운 원딜 챔프냐, 아니면은 뭐 생존하기 생존하기 좋은 원딜 챔프냐, 아니면은 뭐 성장을 얼마나 잘했느냐 이런 거에 따라서 top에 그냥 혼자 두고 그냥 상대 top laner랑 일 대일을 해도 원딜이 성장을 잘했거나 아니면 상성상 더 좋아가지고 원딜을 상대하기 힘든 top laner다 이러면 그냥 혼자 냅두고 알아서 그냥 타워를 미니까 혼자서 그러니까 서폿 미드 서폿만 이제 뭐 미드 쪽으로 붙거나 아니면 용 쪽으로 붙거나 이런 플레이도 가능은 해. 그러니까 되게 변칙적인 라인 배분은 다 가능한데 인게임 실제 플레이에서는 음, 결론적으로는 내가 지금 알려준 이런 개념들 있잖아. 한번 들으니까 어떤 느낌인지 다 알, 어떤 느낌인지 알 거 아니야. 근데 실제로 이 내가 지금 말하는 개념이 조금 어렵게 느껴진다면은 한 이 정도만 기억하면 될 것 같아. 어, 그 시간.
뭐야 이거. 어, bottom을 bottom을 깨고 나서 용과 전령이 살아있다. 살아있다면 mid. 용이 없고 전령, 전령은 있다. Top. 만약에 둘 다 없다. Mid. 아, 요 정도? 굉장히 기본적으로만 이렇게 나누면은 한 이 정도 될 것 같아. Bottom을 끼고 나서 용이랑 전령 둘 다 살아있어. 그러면은 둘 다 push를 해줄 수 있는 mid를 가고, 용은 없고 전령은 있다. 그럼 top. 둘 다 없다. 그러면은 봇듀가 가운데 뭉쳐서 뭐 위로도 빠질 수도 있고 아래도 백업할 수 있는 가장 요충지에 두 명을 배치하는 게 맞지. 뭐 이 정도? 근데 이거를 알고 있는 거랑 그냥 모르고 그냥 플레이하는 거는 굉장히 큰 차이가 있거든. 그러니까 이런 라인스왑 개념을 롤 유저 뭐 부실골이 되게 많으니까 실제로 대다수는 잘 모를 거야. 근데 되게 지금 들어보니까 되게 간단한 개념이잖아. 그래서 한 번은 설명을 해주면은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어. 그래서 이 플레이를 알고 좀 생각을 하면서 상대 상대와 우리 아군의 라인 상황을 파, 파악을 하고 용과 전령을 또 저울질하고 라인을 배분해야 한다. 무작정 하는 게 아니라 이 정도 개념을 알고 있으면은 운영하는데 좀 더 도움이 될 거야. 음, 여기까지.